수면은 일상에서 그리고 건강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영역입니다. 불면증, 즉 수면장애는 잠들기가 어려운 유형과 잠을 자는 도중 너무 일찍 깨거나 자주 깨는 수면 유지 장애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밤에 충분히 수면을 취하지 못할 경우 수면 부족 상태로 인해 낮 동안 피로감, 졸음, 의욕 소실 등이 초래되면서 일상에 지장을 줄 수 있으며 신체의 컨디션 역시 저하되지요. 대부분의 암 환자분들은 암을 진단받은 직후부터 여러 단계의 심리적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. 심리적인 영향과 신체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불안감이나 우울감, 초조함을 느끼게 되며 이러한 과정에서 다수의 암 환자분들은 불면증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. 실제로 암 환자분들 중 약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가 암 치료를 시작한 이후 이십사에서 삼십 개월 이내에 수면 장애를 진단받는다고 하니 더욱 심화되기 전에 개선하기 위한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. 수면 장애 증상을 겪고 계신 암 환자분들께는 신경안정제, 수면제 혹은 수면 유도제 등이 빈번하게 처방되고 있는 현황입니다만, 수면제 복용 기간이 길어지고 점차 복용량을 늘려갈 경우 수면 단계의 변화로 인해 불면증 증상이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. 이에 숙면을 위해 가져야 할 습관인 수면 위생 가이드라인이 권고되고 있으니 다음과 같은 수칙을 잘 인지하고 준수하면 불면증 증상, 수면장애 개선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 첫째, 매일 같은 시각에 잠자리에 들고 기상하기. 둘째, 오전에는 햇볕을 쬐며 가벼운 산책 및 운동하기. 셋째, 오후 네 시 이후에는 카페인의 섭취를 줄이기. 넷째, 수면 유도에 도움되는 반신욕 및 이완 운동하기. 다섯째, 침실은 조용하고 어둡게 유지하기. 여섯째, 수면 환경을 이십사에서 이십오 도의 적정 온도로 유지하기. 일곱째, 불면증을 악화시키는 음주는 되도록 피하기. 암세포를 생성하는 데 있어 스트레스 혹은 불면증 증상이 주요 원인은 아니겠으나 암세포 생성에 유익한 환경이 조성될 수 있습니다. 암 치료 시에는 수면장애로 인해 치료 예후가 나빠지거나 삶의 질 저하 및 다양한 부작용을 동반할 수 있으므로 초기 개선을 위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